아이엘 스킬 한 장 요약입니다. 오 차 코강입니다. Radiant Link, Altea Liberation, Veloce Chamber,
그대 칼끝에 머문 봄빛 아래 이 몸 스며들었도다.
Shattering Prism, Polarity Crash, Prism Pierce. 이중 사코입니다. 코어 칸이 넘어서 삼중 육 코도 가능해요.
부름조차 없었으나 그 곁 한숨 인연이 족하였노라.
쓸만한 스킬과 오 차 공용, 에르다 노바, Blink 등은 등장하지 않아 만드셔야 해요.
눈빛 끝자락 스쳐간 그림자 같아 그댄 나를 알지 못하였고 이 몸은 고요히 그 곁을 지켰노라.
Veloce Chamber는 펫 buff, Shattering Prism은 자동 발동입니다.
세월을 벼려 만든 검 아래 입보다 먼저 지고만 내 마음 흔적마저 허락받지 못한 몸 다만 향기 하나 남기고 떠났도다.
코강 예시입니다. 여섯 개의 스킬 육십 레벨을 만드시면 돼요.
혼이 된 이 몸 조용히 피어 바람 되어 흩어졌으면 다시 불릴 이름 없어도 내 생이 연운하였음을 알았노라.
스킬 preset입니다. 일 번 preset Altair Recharge, Liberation Continuum. 이 번 preset Chromatic Reactor, Splinter Lament, Polarity Crash. 삼 번 preset은 buff용입니다.
잊힌 자리에 남은 꽃잎은 말없이 더 고요히 떨어지고
매여축, 크리인, 스인미, Ascension of Light. 사 번 preset은 Prism Pierce, Radiant Link 넣었습니다.
그대 손끝에 스쳐간 것은 아마 한줌 바람뿐이었으리.
나오차의 Prism Descent를 네 번에 넣으시거나 따로 빼셔서 누르셔요.
딜 사이클 큰 틀은 일 번 preset의 Liberation, Continuum을 계속 돌리는 겁니다. 입장 삼 번 preset의 buff 전부 사용. 피포의 스킬 치면서 피원 연타해 Continuum recharge Continuum 사용. 피투의 오 차 스킬 두 개 누르고 피원 Continuum 사용. 피포 Prism Pierce, Prism Descent 삼 회 사용. 피포 링크 공격 중. 알테어 게이지 차면 피원 Continuum 사용. 피투의 Clash 사용하면서 Descent 숫자 생기면 사용. 게이지 차면 다시 피원 Continuum. 그 후 피포 링크 치다가 cool 돌면 다시 사이클 돌리기. 헷갈리시면 피포 누르시고 피원 연타, 피투 사용, 중간중간 피원 사용.
희미하게 흔들리는 도시의 불빛,
나머지 스킬 cool마다 쓰시면 됩니다.
지나지 않는 그림자 길, 텅 빈 거리, 발자국 소리, 기억이 스치는 조용한 노래.
사이클이 생각보다 어렵네요. 본매의 렌처럼 딸깍 캐릭일 줄 알았어요.
창백한 네온빛 아래 오래된 흔적을 더듬어가네. 바래진 꿈, 흐르는 한숨, 진실과 거짓 그 사이 어딘가. 자정의 산책, 달빛 아래 속삭임 머물다 이내 사라지고 조용한 가슴, 쉬지 않는 마음, 뒤로 남긴 길 위를 헤매네. 창 너머 은은하게 퍼지는 불빛,
이상 아이렌 스킬 정보였습니다. 현재 나온 정보는 이렇지만 딜 사이클의 경우 달라질 가능성도 있습니다.
숨겨진 이야기, 따스한 온기.
이백오십 찍으셔서 육 차 하시고 본매 유니온도 챙겨가셔요.
홀로 걷지만 두렵지 않아. 생각들이 물결치는 이 밤 속에서
놓친 pet buff 세팅.
바람 따라 익숙한 향기, 멀리서 들려오는 웃음과 침묵, 한때 알았던 순간의 유령들, 지금도 이 거리를 걷고 있어. 자정의 산책, 달빛 아래 속삭임 머물다 이내 사라지고 조용한 가슴, 쉬지 않는 마음, 뒤로 남긴 길 위를 헤매네. 가로등이 부르는 자장가, 나직하게 흘러나오는 한숨, 눈을 감고 기억을 따라.